김현태 단장을 국회, 국회 국조특위에 못 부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탄핵 공작의 진실을 밝혀줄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는 게 두려운 것이겠지요.
성일종 의원의 폭로, 민주당의 곽종근 사령관 회유 정황 드러났다.
선량한 군인들을 회유해 조작 증언들을 이끌어냄으로써 천인공노할 탄핵 공작을 저지른 민주당 의원 여러분, 김현태 특임단장의 양심선언으로 인해 자신들이 저지른 죄가 조금씩 밝혀지기 시작을 하니 그렇게 두려우십니까? 지난 십이일 저는 국회에서 김현태 특임단장을 면담을 했습니다. 국방부에 공문을 보내 김현, 김현태 특임단장에게 이번 비상계엄 사태에 관해 대면 보고해 줄 것을 공식 요구를 했습니다. 이에 김현태 특임단장이 응해 면담이 이루어졌습니다. 국회 국방위원장인 제가 공문을 보내 국방 관련된 문제를 묻는 게 왜 부적절합니까? 김 단장은 자료들을 가져왔고 계엄 이후부터 민주당의 회유가 벌어진 상황들을 저에게 소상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민주당 의원 여러분께서는 제가 김현태 단장을 회유하고 증, 증언을 오염시, 오염시켰다고 주장합니다. 공문을 보내 공개적으로 면담한 것이 회유라고 할 수 있습니까? 민주당 의원 여러분이 지난해 시월 십일에 한 행위가 바로 회유입니다. 시월 십이월 십일 국방위 긴급 현안 질의 때 곽종근 사령관을 수행한 김 단장은 점심 식사를 마치고 친분이 있는 민주당 보좌관에게 휴식 공간을 마련해달라고 요청해 국회 삼 층의 한 방에 들어가 휴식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쉬고 있는 방에 갑자기 이상엽 민주당 전문위원과 부승찬 의원, 박범계 국회의원이 들이닥쳤다고 김 단장은 증언을 했습니다. 김 단장에 따르면 민주당 의원들과의 만남은 곽종근 사령관의 요청이 없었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증인이 휴식 중인 방에 예고도 없이 들이닥치는 것이 상식입니까? 김 단장에 따르면 당시 박범계 의원은 계엄 당일 곽종근 사령관과 대통령의 두 번째 통화, 통화와 관련해 사령관에게 인풋을 시켰다고 저에게 표현을 했습니다. 국회의원이 사령관에게 왜 인풋을 시킵니까? 이게 바로 오염이고 회유 공작입니다. 또한 김현태 단장의 증언에 박범계 의원은 민주당이 끝까지 챙겨줄 테니 걱정 말아라고 했는데 뭘 챙겨준단 말입니까? 이게 회유 아니면 무엇입니까? 정치를 모르는 군인을 회유해 자신들에게 정치적으로 유리한 증언만을 이끌어내고 버린 것입니다. 삼성전자 부회장 전속 변호사를 연결해주겠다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전형적인 회유 수법입니다. 또한 김현태 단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왔을 때 사전 연습처럼 몇 번 시켜본 적 있는데 여러 번 곽종근 사령관에게 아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라고 강요 비슷하게 박범계 의원이 적은 메모를 기준으로 알려준 것, 이런 게 바로 거짓 증언을 위한 리허설입니다. 이런 것들이 민주당이 탄핵 조, 탄핵 조작에 나섰다는 증거입니다. 탄핵을 조작을 하고 공모, 공작하는 음모, 국회의원이 할 짓이 아닙니다. 회유라는 것은 수사기관이 조사 전에 이루어져야지 조사가 끝난 후 회유를 공개적으로 하는 것을 보신 적 있습니까? 박범계 의원과 민주당 의원들이야말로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성장군 출신의 김병주 의원님, 현역 군인이 야당 정치인 김병주 의원 유튜브에 출연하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군인, 기, 어, 군인 복무기본법 십육 조에 따라 군인이 국방 및 군사에 관한 사항을 군 외부, 외부에 발표할 때에는 국방부 장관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김병주 의원은 현역 시절 자신의 부하였던 곽 전 사령관에게 이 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출연시키도록 한 것입니다. 게다가 사전에 모의한 정황까지 김 단장 진술에 의해 확인이 됐습니다. 김 단장은 김병주 유튜브 출연 당일인 육 일 오전 곽 전 사령관이 불러갔는데 법무실장과 방첩 부대장까지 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서 김 단장은 왜 민주당 의원만 두 명이 오는데 왜 합니까? 국민의힘 의원도 같이 부르든지 공개적으로 하라고 주장을 하며 한 시간 정도 곽종근 사령관과 논쟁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미 곽 전 사령관이 김병주 의원 접촉에 부담을 느끼고 대책회의까지 했다는 사실 자체가 회유를 인정했다는 방증입니다. 이거야말로 박범계 의원과 민주당이 말했던 새빨간 거짓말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민주당 의원들 주장대로 제가 전달한 김현태 단장, 단장 발언이 새빨간 거짓말이라면 하루빨리 김현태 단장을 국회로 불러 진실을 확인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제가 회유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김현태 단장을 국회, 국회 국조특위에 못 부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탄핵 공작의 진실을 밝혀줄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는 게 두려운 것이겠지요. 민주당은 한동훈 사살설 같은 삼척동자도 믿지 않을 이 얘기를 하는 김어준 같은 사람도 국회에 불러 증언을 시킨 사람들입니다. 그게 얼마나 황당, 황당무계한 일이었습니까? 체포돼 이송되는 한동훈을 사살한 후 특정 장소에 북한 군복을 매립을 하고 일정 시점이 지난 후에 군복을 발견해 북한의 소행으로 발표한다.
그리고 미군 몇 명을 사살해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 폭격을 유도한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믿고 싶었던 블록버스터 시나리오이자 가짜뉴스 아닙니까? 최근 불거지고 있는 민주당의 탄핵 공작 의혹을 깨끗이 씻어줄 절호의 기회를 왜 포기하는 것입니까? 진실의 문을 여는 일이 왜 두렵습니까? 곽종근 전 사령관과 김현태 단장을 국조특위에 동시에 불러 대질신문을 실시합시다. 민주당은 국조특위에서 백삼십 명 넘는 증인들을 채택해놓고 김현태 단장만큼은 쏙 빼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박범계 의원의 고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탄핵 공작을 통해 권력을 찬탈하려는 게 내란입니다. 의정 활동을 넘어 탄핵 공작에 개입한 민주당 의원들은 지금 즉시 사죄하고 의원직 사퇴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엄중한 사태의 증인을 회유하고 오염시킨 사람들을 검찰은 철저히 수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상엽 전문위원이 먼저 왔고 부승찬 의원, 어, 박범계 의원이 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바로 이 특임단장이 함께 있었던 겁니다. 그래 다 들은 겁니다. 그거를 다 그대로 진술한 겁니다. 녹취록이요. 음, 그걸 뭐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본인들이 뜨끔뜨끔 할 겁니다. 민주당 의원들 뜨끔뜨끔 할 겁니다. 왜? 정확한 김현태 단장의 정확한 기억이 있고 그 이야기들을 본인들이 그 안에서 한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본인들이 굉장히 두려울 겁니다.